사랑하는 성도님들, 벌써 이렇게 무더운 여름의 한 주간도 중간에 들어섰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더위 속에서도 시원함 느끼며 하나님의 은혜로 힘있게 살아가는 여호와의 백성들 되시기 바랍니다. 칼럼 진행합니다. 삶이 아프다고 말하지 말라. 삶이 아프다고 말하지 말라. 태초의 돌멩이는 불의 용광로를 거쳐서 그 자리에 서 있는 하나의 돌멩이가 되었느니라. 용암덩이의 뜨거운 흐름이었을 때 그 고통이 얼마나 견디기 어려웠겠는가. 하지만 산 위에서 흐른 그 뜨거움이 산 아래로 내려오면서 시원한 바람에 살만큼 식어지지 않았느냐. 모질고 오랜 세월은 풍상으로 깎고 다듬어 거친 돌을 매끄럽게 하였느니라. 매끄러운 돌은 겉만 부드러워진 것이 아니라 바람과 비에 삭이고 눌려져 그 속까지 단단해졌느니라. 그 값을 어찌 우리 가진 것으로 치를 수 있겠느냐? 그 고마움을 어찌 우리 머리 숙임으로 인사할 수 있겠느냐? 그러기에 우리는 그것을 은혜라고 부르느니라. 내 인생이 돌멩이보다 나으려면 돌멩이보다 더한 고통을 겪어야 나아지는 것은 자연이지 않겠느냐? 삶이 아프다고 말하지 말라. 아파할 시간에 주를 바라보라. 오히려 내 삶이 기대된다고 말하도록 하라. 그는 언제나 우리의 기대를 넘어서곤 했느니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삶이 쉽지 않지요. 또 우리 삶 가운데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은 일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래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용기를 얻기에 시원한 마음으로 더운 날씨를 이겨내는, 그래서 하나님 뜻 이루는 여호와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오늘도 힘내서 아무리 더워도 우리가 가야 할 길 가고 이룰 일 이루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 바랍니다. 축복합니다.